나 저기 온다! 고든, 나 다쳤어. 응급처치가 필요해. 그래, 많이 다친 것 같아. 좋아! 자, 덤벼! 고든, 엄호해줘. 젠장! 뭔가 불길한 느낌이 들어. 넌 끝났어! 숙여! 이쪽이야, 고든. 빨리! 고든, 어서! 이쪽이야. 거기서 나와! 숙여! 이봐! 길에서 나와! 너희들 박살내주마! 고든, 도와줘! 잡았어! 수류탄이다! 수류탄이다! 이런 귀찮은 놈들! 저기 온다! 몰려온다! 몰려온다! 서둘러! 같이 가자고. 하하! 하하하하! 예! <laughs> 시작하자. 가자. 여기 좀 도와주지 그래. 조심해! 내가 놓치는 거 봤냐? 안 돼! 안 돼! 아, 젠장! 어허허, 좋아. 옛날로 돌아간 느낌이지, 고든. 고든, 총을 쏴! 군대다. 포탑!